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아울스에서 뛰고 있는 한준혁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울스란 팀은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동호회 농구에 왔거든요. 그때 왔을 때부터 그 당시에도 최고였고, 십 년이 지난 후에도 지금도 최고인 명실상부 아마추어 최고의 동호회 농구팀입니다. 아울스에서는 현재 세대 교체 중심점인 것 같아요. 장민우, 그다음 유지호 형들 세대와 이제 저희 세대 사이에 좀 텀이 되게 길어요. 근데 중간에 이대혁이라는 안양 케이씨씨 전력 분석원 하는 형도 있지만 아무래도 시즌 들어가면 좀 많이 못 나오기 마련이니까 형들도 저한테 좀 중심을 많이 요구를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울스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서 좀 열심히 중심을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곽동기의 매치업인데 김민호가 긁어냅니다. 지금 계속해서 이런 공격을 아울스에서 잘 긁고 있거든요. 예, 한준혁의 득점.
삼 점인 것 같아요. 그냥 무난하게 돌파해서 뽕 때 자신있게 득점하고, 요즘 무릎이 안 좋아서 그냥 빨리 넣고 바로 벤치에 이렇게 교체해달라고 하고 들어가서 쉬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그렇죠. 초반부터 확실히 좀 어수선해요, 코트가.
네.
네. 이요한. 다시 한준혁, 바운드 패스 김민호. 시간 아직 충분히 남아있고요.
잘 줬어요. 한준혁.
킥 아웃.
던져야죠.
엑스트라 패스 그리고 재현.
어, 잘 돌았어요.
이거는 오 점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끝나기 전에 원샷 플레이였는데 정해진 시간을 다 쓰기도 했고, 이 영상이야말로 아울스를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 왜 우리가 최고이구나 라고 좀 증명할 수 있는 영상인 것 같아요. 모든 선수들이 다 공을 만지고 유기적으로 플레이하면서 마지막에 좀 성공을 시키고, 저도 최영환 선수가 슛을 던질 때 들어가는 걸 미리 직감을 하고 먼저 세레모니를 했던 것도 좀 하나의 키포인트. 지금 영상은 오 점, 아니 칠 점, 오 점 만점에 칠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빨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옛날에 할아버지 얘기 그 들어보면 그 당시에는 키즈 카페가 없었잖아요. 키즈 카페가 없고 하나로마트에 애기들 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놀이기구가 있었는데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때도 이렇게 타고 싶은 게 있으면 이렇게 쓱 보고 있, 있더래요. 그러다가 이제 그 친구가 잠깐 자리를 비우면 손살같이 가서 차지를 하는 모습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때부터 좀 이렇게 좀 빠르다고 해야 되나? 얍삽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면이 좀 타고났던 것 같습니다.
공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면서 고원현상이라는 게 나타나게 되더라고요. 그 실력을 이렇게 오다가 어느 정도 도달하면 그 실력이 좀 정체되어 있는 기간이 좀 긴데, 여기서는 하기 싫은 운동, 좀 기본기 훈련이라든가 좀 계속 내실을 그 고원현상일 때 좀 다지다 보면 어느 순간 다시 한 번 더 폭발적으로 그 늘어나는 시기가 올 것 같아요. 지금이야말로 좀 내실을 다지고 기본기 훈련 많이 하셔서 좀 많이 성장하시고 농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 장면들이 지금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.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우승을 하고 나서나 아니면 승리하고 나서 마음 맞는 그 형, 동생, 그 다음 동료들과 웃으면서 맥주 한잔 하고 있는 장면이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도 나눠주고 남은 것 중에 그나마 좋은 것. 첫 번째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 동안 데상트의 선수로서 여러 농구화를 신었는데, 데상트 농구화 당근에 올라오거나 중고거래에 올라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 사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애장품은 제 사인이 담긴 데상트 농구화. 두 번째 애장품은요, 이천십구 년 유 이십삼 세 이하 삼 대삼 국가대표에 나갔을 때 받았던 단복이에요. 나이키에서도 많이 팔잖아요, 요즘에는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직접 봐갖고 스폰서가 붙어 있어서 이거는 진짜 오피셜한 국가대표인데, 이거는 사인하면 밖에서 못 입으니까 이거는 사인 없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세트로 준비를 했는데요. 이 티셔츠는 아울스라는 팀에 와서 이천이십삼 년 안산 상록수배 우승하고 그 맞춘 티, 그 챔피언 티 한 장이랑, 이거는 제 데상트 그 활동하는 시절에 그 유니폼 바지인데요. 위에 상의는 누구를 주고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바지가 하나 있길래 이거 그 위에 반팔티랑 이 데상트 바지랑 잠옷 세트로 입으시라고 준비해왔습니다. 그 항상 유튜브랑 인스타랑 여러 매체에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좀 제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 좀 생각하면서 참 엄청 많이 동기부여가 됐어요. 제가 임용 준비할 때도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농구 영상 보여드리고 싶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었고, 지금도 어느 순간에는 아, 좀 내려놓고 싶은 순간도 있거든요. 힘들기도 하고 직업이랑 병행하면서 하기에는. 네, 그럴 때마다 좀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보여줘야겠다 라고 좀 마음을 새로 다짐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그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.